그 신개념, 신개념 배치 하나 있던데. 이거 혹시 아시나요? 이거? 이거, 이거 진짜 만든 사람 머리 엄청 좋은 것 같던데. 이거였나? 이거였나? 그래, 이거였어, 이거였어. 이거였어. 나 이거 보고 좀 충격받았던 게, 뭐지 이거? 이게 뭐지 했는데 시작할 때 권총을 이렇게 가더라고요. 이렇게 가면 될 것 같더라고요. <laughs> 원래 이게 배치가 <laughs> 원래 이거예요. 근데 이제 웰로드가 한 명한테만 들어가잖아요. 이제 리엔한테는 안 들어가는데 이거를 이렇게 한 거야. 그래가지고 이거 보고 어, 뭐지 저게? 뭐지? 아, 이제 앞에 전방에 막힐 거 아니에요. 권총 옮겨서 이제 막는 거야. 탱을 세우는 거예요. 스타님 이 주 전 이벤트 때 못 뽑을 거예요. 어, 그때 가봐야 할 것 같아요. 되게 많이 있기 때문에 많이 뽑을 것 같아요. 이걸로 한번 가볼까요, 이거? <laughs> 진짜 막장이던데, 이거. 이렇게. 저러면 웰, 웰장군 탱부하가 힘들 것 같은데 인정합니다. 좀 힘들어 보이긴 하더라고요. 자, 이거 보고 놀래가지고 그 친구 제대를 소환을 했는데 이걸로 엄청 잘 잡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어, 저게 뭐지? 나도 저렇게 해볼까? 네, 그랬어요. 자, 여기다가는 공습 줍시다. 공습. 갓골격 끼고 있을 거고, 어, 소음기 강화가 한 대도 안, 한 개도 안 돼 있지만 하고 <laughs> 미래가 보인다. 아, 정말 그 중에 콩지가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. 그렇죠? 자, 콩지에 낚여가지고 예능 영상 하나 찍었죠. 흑역사를 만들어 버렸어요. 캘리코 갓골이 없어요. 갓골 끼워줍시다. 소음기도 하나 끼웁시다. 저는 그러고 보니까 소음기 강화를 안 했어요. 박하나, 박하나, 아리에나이 세상에. 근데 이러고 가려면은 스테츠킨에도 갓골을 줘야 할 것 같은데, 갓골이 부족할 것 같은 딜이. 그죠? 아직 시작 안 하셨네. 네, 이제 시작할 거예요. 이거 제대 다 맞추고 나서 바로 출발합니다.